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밴드로 꼭 들어와 주세요. 봄 신상품 남방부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은 남방은 면 100%의 소재이고요. 저는 지금 옐로우 색상을 입었고요. 옐로우 색상과 핑크와 또 화이트 색상이 이렇게 나오고요. 사이즈는 55부터 77 언니들까지 누구나 입었을 때 굉장히 핏감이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남방이에요. 보시면 기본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라운드에서 보시면 목선에 이렇게 스티치로 박음질을 너무 예쁘게 잘 해주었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가슴 앞판에도 이렇게 스티치 처리를 해줬고, 그 다음 주머니 또 이렇게 포인트 해줬고, 주머니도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스티치 박음질을 또 해주었어요. 근데 남방하면은 기본 남방도 우리 언니들 많이들 소장하고 계실 텐데, 기본 남방은 뭐 깔끔한 맛에 입기는 하지만 또 멋스러운 맛은 조금 빠지긴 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굉장히 다양하게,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귀여운 맛도 있고, 굉장히 깔끔하면서 세련되고, 또 고급진 소재에다가 멋스러운 그런 남방이라서 일단 색감을 보시면 참 봄이 왔구나 라고 정말 실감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예쁜 색감들이고, 쨍해서 튀는 색상도 아니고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너무 우아하게 예쁘게 화사한 색깔로 남방을 또 이렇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요 아이는 정말 소재도 너무 얇아서 비침이 걱정 안 하셔도, 너무 얇지도 않아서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렇다고 두꺼운 것도 아니고 적당하게 봄의 계절에 아우터 안에 입으시다가 또 더워지면 하나만 딱 포인트로 입으셔도 너무 색감에서 주는 은은함이 굉장히 또 고급진 소재에다가 그래서 좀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포인트를 자그마하게 준 그런 모아져서 정말 옷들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진 남방이에요. 뒤태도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로 되어 있어서 또 이렇게 또 중간에 또 이렇게 셔링을 잡아서 박음질을 또 해주어서 이렇게 등판이 넓어 보이지 않게 축소돼 보이게 이렇게 또 박음질을 넣어 주었어요. 보시면 기장은 살짝 언블라스 기장이고 뒤에가 살짝 조금 길게 나왔어요. 보셔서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한 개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너무나 예쁘고, 뭐 지금 같은 계절에 스카프 또 활용하셔서 딱 스카프 타이처럼 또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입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옐로우 색상을 입었어요. 저는 지금 청바지의 코디에서 이렇게 남방을 빼서 입어봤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집어넣어서 입으셔도 예쁘고, 일단 기장감 보세요. 이렇게 힙선을 어느 정도 또 덮는 기장이라서 길이감은 그닥 짧은 기장도 아니고 긴 기장도 아니라서 딱 봄의 계절에 굉장히 뭐라 그럴까, 입었을 때 굉장히 영한 느낌도 나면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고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귀엽고 그런 좀 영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남방이에요. 실제로 받아보시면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 옐로우 색상이 짙은 옐로우도 아니고 그냥 은은하게 살짝 빠진 그런 색상이라서 뒤에 기장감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핑크색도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색도 굉장히 예쁘면서 화사한 핑크색이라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되게 좀 봄 돼서 굉장히 좀 튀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화사한 그런 우아한 색상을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핑크 피토 디테일 남방이고, 이 아이는 면 100% 소재이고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아우터 안에 또 청자켓 안에 어디든 코디해서 활용해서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남방이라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입은 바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살짝, 살짝 배기 스타일인데요. 과하지 않고 아주 그냥 우리 언니들 배라든지 이런 힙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보완하게 딱 그냥 예쁜 핏의 그런 배기 스타일인데, 배기와 일자 그 중간 정도의 어떤 그런 거라서 너무 과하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 힙선이 좁은 것도 아니고 굉장히 편안하게 스판성도 좋고, 일단은 기본 스타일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빈티지 스타일을 하잖아요. 살짝 과하지 않게 이렇게 조금 살짝 살짝씩 영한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빈티지를 조금 포인트로 잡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자로 쭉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이고요. 색감은 약간 연청도 아니고 중청에서 조금 연청의 중간 사이랄까? 색감도 지금 여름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색상이에요. 디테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고무밴드로 뒤에 되어 있어가지고 언니들 진짜 구미 아는 언니 청바지를 받아보시고 입어보신 언니들은 정말 너무 편해서 정말 우리 중년 언니들이 입었을 때 너무 부담감 없이 정말 편한 바지라고 굉장히 또 칭찬도 많이 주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 중년 언니들은 청바지 같은 거 특히 불편하면은 정말 장롱에 그냥 딱 박아놓고 입지 않으시게 되는데, 저희 구미 아는 언니 청바지나 이런 것들은 스판성이 너무 좋고 그래서 굉장히 편해서 매장에서도 굉장히 더 좋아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믿고 굉장히 편하다 생각하시고, 네, 뭐 궁금하신 사항은 문자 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small, middle, large 5, 6, 6, 77까지 나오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입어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선과 그냥 이렇게 기장은 밑에는 일자로 그냥 뚝 떨어지면서 요 골반을 딱 잡아주어서 굉장히 스파성도 너무 좋아서 편안하고, 뒤에도 보시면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굉장히 통도 과하지 않고 그렇다고 좁은 것도 아니고 딱 일자로 딱 매끈하게 떨어져서 기장감도 보시면 기장감도 뭐 키가 작던 크던 언니던 다 상관없이 기장감도 딱 사이즈에 맞게 너무 예쁘게 잘 떨어지는 핏감이에요. 신축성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요 남반에 입을 수 있는 지금 우리 매장에서 너무나도 반응이 좋은 이 자켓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에 맞게 진 초록색인데요. 요 봄에는 진 초록색이나 요렇게 은은한 그런 파스텔 계열의 그런 화사한 색상들이 또 유행이다 하니까 요것도 제가 지금 매장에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속은 우라가 있고요. 여기 또 라벨 작업에 이렇게 영문으로도 예쁘게 또 해줬고요. 이 아이는 카라가 이중으로 카라를 굉장히 목선이 길어 보이면서 날씬해 보이면서 일단은 우리 언니들이 입었을 때 그냥 딱 봤을 때는 너무 애기들 옷 같지 않나? 근데 딱 입으면 정말 영해 보면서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래서 매장에서 지금 반응이 너무 좋은 아이예요. 그다음 주머니는 한쪽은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스티치로 또 이렇게 테이프, 굵은 테이프 안에 또 이렇게 자수를 너무 고급지게 자수를 또 넣어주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또 반대편에는 주머니를 또 이렇게 뚜껑만 살짝 이렇게 포인트로 장식을 넣어 주었습니다. 그다음 이 아이는 그냥 박스도 아니고 일자 핏으로 뚝 떨어져서 굉장히 편안하면서 그냥, 그리고 또 요즘에 봄에는 언니들이 뭐 해외여행을 가신다든지 또 아니면 국내 여행이든 그런 계획들을 많이들 갖고 계시고 또 많이들 놀러 가시더라고요. 그랬을 때 정말 많이들 사가는 그냥 편안하면서 이 아이도 면 소재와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걸쳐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아주 멋스러운 스타일의 자켓입니다. 딱 틀에 박힌 딱 떨어지는 그런 자켓들은 굉장히 불편한데 이 아이는 약간 점퍼 느낌도 나는 그런 자켓이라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남방을 이 아이는 그냥 기본 이너 티셔츠라든지 이런 데 입어도 예쁜데 제가 지금 안에 이너를 바꿔 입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남방 후에 제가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저 지금 이렇게 남방을 넣어서 이렇게 기장감을 보시라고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일자 탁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박스도 아니고 굉장히 이렇게 뒤에 기장은 이렇게. 그러니까 편안하면서도 색감이 너무 예뻐서 지금 언니들이 반응이 너무 좋고 또 여행 가시고 계획하신 언니들이 많이들 또 찾고 입기가 너무 편하다 하셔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잠가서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오픈해서 편하게 입으셔도, 저는 지금 잠가서 한번 입어봤고요. 이렇게 뒤에도 기장감도 살짝 언밸런스 기장이라서 뒤에가 뭐 그닥 길거나 딱 청바지 핏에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그런 자켓이에요. 왜 점퍼를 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자켓이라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또 캐주얼한 듯 데일리 룩으로는 정말로도 여행이라든지 모임이라든지 편안하게 입기 되게 좋고 그 다음에 또 색감에서 주는 그런 봄의 느낌도 나는, 제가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안에 이렇게 후드티 같은 거 또 후드를 빼서 그렇게 코디하셔도 되고요. 저는 지금 그냥 이 남방에 그냥 코디를 해봤는데 그렇게 뭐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면 그냥 이너 티셔츠에 깔끔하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보시면 하나하나. 이 아이는 저는 초록색을 입었는데요. 네이비 색상도 나와요. 네이비 색상이 이제 판매가 돼서 혹시 네이비 색상도 궁금하신 언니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따로 사진을 넣어드리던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와이드 통바지나 이런 데 입으셔도 너무 예쁘게 편안하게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우리 마른 5 언니들한테는 별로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통통한 5 사이즈 언니부터 77 통통 언니들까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자켓 겸 점퍼 하나 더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블랙 자켓인데요. 이 아이는 보시면 아이 색상, 베이지 연한 아이 색상과 또 그린 색상, 블랙이 나오는데요. 블랙 색상이 제일 그래도 반응이 좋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색상은 궁금하시면 제가 언니들 사진첩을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 저희는 블랙만 제가 지금 진행을 해보려 하거든요. 블랙 색상이 굉장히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두께감은 지금 요새 계절에 간절기 때 입기 딱 좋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얇은 두께감도 아니고 그렇다고 두꺼운 것도 아닌데 딱 지금 간절기에 입기 너무나도 입기 편한 그런 두께감이에요. 이 정도로 이렇게 두께감. 보시면 기본 라운드에 이렇게 똑단추가 쪼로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아이 포인트는 한쪽 가슴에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 한쪽 주머니에 또 이렇게 M 로고로 굉장히 예쁘게 또 포인트 장식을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 뒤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다. 잘 안 보이네. 뒤에 이렇게 또 가까이 이렇게 또 스티치로 등판에다가 등판을 좁아 보이게끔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 밑단에 보시면 이렇게 또 주름 셔링을 다 잡아 주었어요. 뒤에 그래가지고 밋밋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요런 디테일 하나 더 입었을 때 굉장히 고급지면서 멋스럽게 이렇게 또 코디할 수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살짝 약간 오버핏인데 과하지 않는 정말 딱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그냥 전체적으로 둔탁하지 않고 그냥 흘러내리기 때문에 입었을 때 너무나도 멋스럽고 예뻐요. 제가 그냥 이 남방 안 입었습니다. 이렇게 살짝 여기 이런 데가 암홀이 굉장히 편하게 나왔고요. 이 아이 또한 여행 가실 계획이 있으신다든지 그냥 데일리 룩으로 편하게 입기 너무나 좋은 지금 계절에 딱 필요한 그런 자켓이에요. 이렇게. 옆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앞에는 조금 기장감이 살짝 언밸런스긴 한데 이렇게 표가 많이 나지 않게 살짝. 그러니까 뒷판에는 이렇게 스트링으로 이렇게 주름을 넣어줘서 고무밴드를 또 이렇게 셔링을 잡아줘서 굉장히 편안하고요. 기장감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똑단추로 잠가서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후드 같은 거 티 또 코디 하셔서 같이 입으셔도 예쁘고, 이렇게. 이 아이는 55 사이즈 언니들부터 77 언니들까지 누구나 입었을 때 정말 핏감이 너무 예뻐서 이 아이도 지금 매장에서는 반응을 본 아이랍니다. 신축성도 너무 좋아요. 오픈하셔서 정말 편하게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하나 위에만 똑단추 잠가서 닫아 이렇게 하셔서 그냥 이렇게 연출 쭉 자연스럽게 떨어뜨려 입어도 되게 멋스럽고 예뻐요. 이 아이는 다른 색상이 궁금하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블랙 색상이 제일 핏감도 예쁘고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또 봄 신상품 남방부터 또 우리 언니들 여행 계획하시는 언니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데일리 룩으로 굉장히 멋스러우면서도 또 세련된 그런 고급진 소재의 그런 자켓들을 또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